남해의 한 어촌이 체험마을 형태로 어장을 개방했습니다. 바지락을 캐러 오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마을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. 정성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천천히 바닷물이 빠지면서 검은 갯벌이 드러납니다. 호미와 바구니를 든 사람들은 저마다 뻘밭을 파느라 분주합니다. 부지런히 손을 놀리다 보면 조금씩 바지락이 쌓여갑니다.
날이 좀 추워도 또 잡는 재미가 있으니까 아, 괜찮네요. 물이 조금 이제 나면은 좀 많이 잡을 것 같습니다.
이곳 마을은 삼 년 전부터 해마다 한 번씩 소액의 입장료를 받고 어장을 개방하고 있는데 매번 오백 명 이상 방문객이 찾아옵니다. 고령화로 일손이 부족한 어촌마을에서는 어장 개방 행사가 큰 노력을 들이지 않고 소득을 올릴 수 있는 묘안이 되고 있습니다. 직접 캘 때와 비슷한 소득을 유지하면서도 번거로운 판매 과정이 없어 주민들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.
일일이 달아가지고 상인한테 뭐 십 킬로그램다 이십 킬로그램다 판매를 하고 그랬는데 수월하지요. 그게 엄청 수월하지요.
경남 고성 지역 서른다섯 개 마을 어장 가운데 열 곳이 시기별로 개방 행사를 갖고 있고 고성군도 어민 소득 증대를 위해 매년 사만여 킬로그램의 바지락 종패를 갯벌에 뿌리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.